집합 AN은 n의 배수 집합이네요. 그리고 AN 교집합 A3가 A3n이라는 거. 자, 여기서 뭘 해석해야 되죠? 아, 쌤, n은요 3이랑 서로소네요. 그쵸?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걸 한번 계산해 볼게요. 3이랑 서로소라는 건 3의 배수가 지금 90 이하의 자연수 중에 몇 개 있죠? 30개 있죠. 그쵸? 그러면 3이랑 서로소인 n은 몇 개죠? 60개네요. 그쵸? 60개 중에서 60개에서 이제 빠져야 됩니다. 그쵸? 자, 일단 3번, 4번, 5번 너 날라가. 왜냐면 60개에서 빠질 거예요. 자, 이걸 해석해야 돼요. 이게 좀 어렵거든요. 92 A3 빼기 AN의 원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 N은 90의 약수가 아니다. 그쵸? 90의 약수의 배수가 바로 90이 되기 때문에, 자, 92 A3에서 AN을 뺐는데 그게 그 집합의 원소가 된다는 거는 90의 약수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쵸? 그럼 90의 약수가 몇 개인지 계산해 볼게요. 자, 90의 약수는 2 곱하기, 자, 이 공식 다 알고 있죠? 3의 제곱 곱하기 5니까. 자, 이 공식 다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요. 약수의 개수 구하는 공식. 그러면 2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12개. 그럼 12개 빼면 48인데 48이 보기 없네. 보기 없죠. 그쵸? 여기서 뭘 잘못했을까요, 쌤이? 자, 얘는 90의 약수가 아닌데 3이랑 서로 서야 돼. 3이랑 서로 서야 된다. 자, 무슨 말이에요? 3의 제곱이 지금 여기 포함됐잖아요. 그럼 3의 제곱을 제외한 2하고 5의 이제 약수의 개수. 2하고 5로만 이루어진 약수의 개수가 몇 개죠? 4개죠. 그쵸? 공식 쓴 거예요. 4개를 빼주면 답은 얼마다? 56, 2번이 정답이 됩니다.